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우뭇가사리로 두 가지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뭇가사리는 깨끗한 물에 두세 번 씻어주세요. 그리고 깨끗한 물에 오 분 정도 담궈주세요. 채반에 받쳐 물기를 제거하시면 됩니다. 우뭇가사리 무침을 만들겠습니다. 우뭇가사리 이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저는 이미 채 썰어 놓은 우뭇가사리를 사용했습니다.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채 썰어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. 매실액 일 점 오 테이블스푼, 간장 삼 테이블스푼, 고춧가루 삼 테이블스푼, 식초 삼 테이블스푼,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, 참기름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준비한 재료를 모두 넣고 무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우뭇가사리 간장 무침을 만들겠습니다. 우뭇가사리 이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채 썰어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. 간장 이 테이블스푼, 설탕 이 테이블스푼, 식초 이 테이블스푼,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, 참기름 일 테이블스푼, 소금 조금을 넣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준비한 재료를 모두 넣고 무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